오늘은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며 할 때 그 외아들, 뭐라고요? 그 외아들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포함해서 원래 라틴어로 칠십칠 단어가 아, 사도신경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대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하나님에 대한 고백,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고백, 성령님에 대한 고백, 그리고 희한하네요. 성령님이 오셨나 봐요. <laughs> 예, 그리고 어, 교회에 대한 고백 네 가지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자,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총 라틴어 원어의 사도신경에서 칠십칠 단어 중에 무려 오십일 단어가 예수님에 대한 고백으로 할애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사도신경은 누구에 대한 고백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예수님에 대한 고백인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님이 나의 주이시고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셨고 예수님인 거예요. 예수님. 그러니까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 뭐냐라고 했을 때 나 하나님 믿는데요? 나 성령님 믿는데요? 여러분, 그걸로는 희미한 거예요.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습니다. 야, 하나님이면 하나님이지 아들이면 아들이지 뭐 이렇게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아들이고 복잡하냐? 나는 예수님이 신이라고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이 완전한 인간이라고 믿습니다. 야, 말도 안 되는 소리냐? 그런데 우리가 믿는 이 고백 속에서 정말 제가 여러분에게 지금 말한 대로 이 두 가지를 우리는 다 믿는 거예요. 아, 성령님이 오늘도 역사를 많이 하시는데요. <laughs> 예, 이렇게 예수님에 관한 그 어, 고백. 그러니까 사도신경의 핵심은 성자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사도신경을 보면 두 가지로 나뉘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의 신분이 누구냐? 예수님의 신분이 뭐냐? 그리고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느냐? 이렇게 신분과 일로 나눠요. 아유, 권 목사님 할 때 직분이고, 권 목사는, 목사는 직업이 아니에요, 여러분. 저도 이제 세금을 많이 내는데요. 희한하대요. 세금 엄청 올랐어요. 아, 집도 없는데 세금을 엄청나게 올라가지고 어쨌든간 예, 뭐죠? 제가 목사는 직분이지 직업이 아니에요. 제가 하는 일이 뭐지요? 돈 버는 일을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목양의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자, 이렇게 권 목사 이렇게 했을 때 어, 저라고 하는 사람이 신분이 무엇이고 또 하는 일이 무엇인가의 특징이 있는 것처럼 예수님, 성자 예수님이 어떤 신분을 가졌느냐라고 할 때 첫 번째가 뭐냐면 외아들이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독생자다 할 때 이 외아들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 여기 외아들 있지요? 외아들 있잖아요. 장은호 외아들 맞지? 그럼 뭐요? 외아들이지 뭐요? 딸들 뭐 둘 있다고 외아들 아닌가? 거기 외아들 맞아요. 그죠? 어, 이런 외아들이라고 하는 한글적인 개념의 단어하고는 완전히 틀립니다. 외아들이라고 했을 때 성경이 우리가 고백하고 있는 사도신경은 성경을 축약하고 축약해서 우리가 믿는 신앙의 핵심, 그래서 내가 당신에게 내 마음을 바칩니다, 내 심장을 바칩니다 라고 하는 것으로 고백하는 거거든요. 그때 독생자, 외아들은 아, 우리 집안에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이런 게 아니에요. 아버지와 아들과 하나예요. 분명히 분리되는데 하나예요. 인격이 다른데 분명히 하나예요. 이런 건 이 세상 피조 만물 속에서 절대 찾아볼 수 없는 거예요. 모노게네스라고 하는 독생자라고 하는 이 단어의 의미는 전혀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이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편에서 봤을 때 하나밖에 없는데 그 하나밖에 없는 것도 인격적으로는 분리가 돼도 너와 내가 분리가 될 수 없어요. 자, 보세요. 엄마가 아이를 낳았어요. 그 아이가 엄마하고 분리돼요, 안 분리돼요? 분리되지. 얘도 인격이고 엄마도 인격이잖아요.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 실은 엄마 안에 이 아이가 있어요. 그죠? 엄마를 떠나선 이 아이가 성립이 안 돼요. 그죠? 그런데 아이, 아이가 엄, 아이는 엄마, 엄마는 아이를 떼놓고도 돼요, 안 돼요? 아이는 엄마가 없으면 살 수가 없지만 엄마는 아이 없어도 살아요, 못 살아요? 살아요. 그죠? 동등한 인격이라고 해도, 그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관계로 설명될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과 예수님은 동등한 인격을 가지셨는데 예, 하나님이 더, 성부님이 더 높고 성자님이 낮아서 뭐 성부님은 혼자도 잘 놀 수 있고 성자님은 혼자서는 절대 못 놀고 성부에게 붙어 있어야 되고 성자님은 딱 떨어지면 죽는 이런 개념이 아니라 동등한 거야. 똑같은 거예요. 나중에 성령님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외아들이라고 하는 그 개념 속에서 이렇게 어, 그 신분을 외아들이다, 딱 하나다. 자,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하나님에게 아들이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에게 아들은 딱 하나예요. 누구요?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럼 저희들은 뭐예요? 창세전에 에베소서에 보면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당신의 아들로 우리를 불렀다 그래요. 그럼 우리도 아들이네요. 그런데 그때의 우리의 아들이라는 것과 예수님을 독생자라고 하는 요한복음에서 아들이라는 개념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동등한 거예요. 하나님이면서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너 없으면 나 죽고 너, 너, 너 없어도 나 죽고, 이게 똑같은 거. 동등한 거. 근데 우리는 하나님 없으면 나 죽어 죽어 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없어도 살아요. 이런 아들들하고 완전히 개념이 틀려요. 자, 아, 죄송합니다. 오늘 설교를 좀 더 실감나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우 우리 권찰님하고 솔미 권찰님 한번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주시겠어요? 자, 네. 오늘 참 은혜를 많이 받았으면 좋겠는데 스트레스는 받지 말고.
두 사람이 서로에게 혹시 이렇게 고백을 해봤어요? 당신이 최고야 해봤어요? 아, 그래요? 아, 당신이 퍼스트 첫 번째야 해봤어요? 항상 하세요. 어우, 할렐루야. 제이의 최종국 집사님 가정이 아, 훌륭해요. 음, 됐습니다. 그 고백이 만족해요? 우리 솔미 권찰님 만족해요? 아, 할렐루야, 만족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첫 번째, 하나님이 최고예요. 이 말의 의미를 본질적으로 파고 들어가 보면 어떤 것을 뒤에다 깔고 있냐면, 자, 이, 이 개념입니다. 나는 당신이 최고야 그러면 두 번째도 있을 거고 세 번째도 그 뒤에 있다는 얘기야. 뭐가? 그지? 당신이 첫 번째야. 그러면 첫 번째야 라고 하는 그 말, 그 뒤에 뭐가 있냐면 두 번째 있을까 없을까요? 세 번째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번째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 어. 우리 준호 그 이제 그 권찰님네 거기 대해 적용할 필요는 없어. 원래 그 개념으로는 생각을 안 한 거야. 그런데 언어 사용에 있어서 조금 미흡했던 거야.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제가 가르쳐주는 고백을 하란 말이에요. 왜? 그것이 성경적인 고백이니까. 예. 난 당신이 최고야. 두 번째는 미스김이야. 세 번째는 미쓰리야. 얼마든지 그럴 수 있어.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데 당신이 나 최고야? 에이, 좋아, 좋아. 이 팔뚝이가 그러고 있는 거예요. 아, 거기라고 안 했어? 거기는 내가 개념 정리해줬지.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우리들이 그러고 산다니까요. 하나님 첫 번째야. 우리 애들이 그, 그 유아 어디 있어요? 우리 유아 안 보여요? 우리 유아가 엄마, 아빠, 내가 제일 좋지? 내가 제일 좋지? 그래, 제일 좋아. 제일 좋아. 제일 좋기를 원해요. 그러면 제일 좋기를 원하는 그 뒤에 둘째, 셋째, 넷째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독생하신 그리스도, 오직 외아들, 우리가 외아들이라고 고백할 때는 두 번째, 세 번째가 없어요. 오직 하나님 외에 예수님밖에 없어요. 두 번째, 세 번째 구원의 길이 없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내 아들이 없어요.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자, 이걸 다르게 표현할까요? 예수님이 첫 번째입니다. 예수님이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돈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아들이에요. 네 번째 딸이에요. 다섯 번째 개예요. 여섯 번째 아, 아, 나가다가 열 번째 우리 집 남편인가? 그럴 수도 있어요. 신앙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신앙의 결국이 뭐냐면 전부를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항상 첫 번째 하나님이라고 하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를, 그건 신앙 아니에요. 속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정말 아름다운 것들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 아름다운 것, 그 행복을 가져다주는 정말 귀한 것이요, 우리에게 두 가지 기능을 위해서 주신 거예요. 첫 번째는, 자, 가족이라는 걸 생각해 봅시다. 우리에게 가족을 주었어요. 가족만큼 즐거운 게 없어요. 가족만큼 행복한 게 없어요. 가족만큼 가슴을 뜨겁게 하고요. 가슴만큼 삶에 그 살아갈 비전과 의욕을 제공하는 게 없어요. 그런데 그 가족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를 맛봐요. 첫 번째, 그 가족을 통해 기쁨과 즐거움을 느낄 때 천국의 영원한 기쁨의 천만 분의 일을 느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가 사랑을 느끼잖아요. 천국에서 느낄 천만 분의 일의 행복을, 사랑을 여기서 경험하는 거예요. 이 땅에서 내가 저 남자와 연애를 해서, 저 여자와 연애를 해서 느끼는 그 즐거움에, 그게 이 땅에서 너 여기서 잘 먹고 잘 살고 너 누려 누려 누려, 그걸 요구해서 주는 게 아니라 장차 들어갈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누릴 완벽한 그거의 천만 분의 일을 이 땅에서 경험하는 거예요. 가족 안에서, 사랑 안에서 우리가 그걸 경험하는 거예요. 그게 전부가 아니라, 이해되셨어요? 자, 두 번째 기능입니다. 가족을 가지고 설명했어요. 다른 거 다 가지고도 설명할 수 있어요. 가족만 가지고 제가 설명합니다. 그런데 가족 안에서 그 행복을 경험하다가 자식이 커요. 부부끼리 트러블이 생겨요. 그래가지고 힘들어지고 괴로워져요. 그때 우리는, 아하, 우리는 이 가족이라는 이 공동체, 이 행복이 여기에서 결산되고 여기에서 전부가 아니지. 아, 내가 정말 나와 결혼하신 분은 예수님이지. 내가 정말 바라보고 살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시지. 그래서 우리에게 실망과 아픔과 상처와 괴로움들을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거꾸로 생각해요. 그 가족 안에서 내 모든 걸 다 이루려고 해요. 그러면서 첫 번째 하나님입니다 라고 해놓고 두 번째, 세 번째 탁이래요. 그러니까 신앙에 힘이 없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즐거움이 없고 행복이 없는 거예요. 자, 여러분 묻겠습니다. 이슬람 교인들도요, 천국을 믿어요. 이슬람 성경에 보면 이슬람 성경이라고 할 수 있는 코란 있잖아요. 우리 애들은 꾸란이라고 읽어요. 꾸란. 예, 원래 꾸란이 맞아요. 꾸란을 읽는데 그 꾸란에 나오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한 아브라함 때까지 다 똑같이 나와요. 다 똑같아요. 근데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뭔 줄 아세요? 알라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슬람 교인들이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을 알라라고 하는데 그들이 이슬람권에서 쓰고 있는, 선교사님들이 쓰고 있는 성경에 보면 알라예요. 하나님이. 이해되세요? 그 사람들도 천국을 가고 싶을까요? 안 가고 싶을까요? 그 사람들도 천국을 가기를 원해요. 천국을 가려고 무진 애를 써요. 어느 정도 천국을 가기 위해 애를 쓰냐면 자살, 폭탄, 테러를 하고 어, 장렬하게 죽으면 천국에 그 사람들은 무조건 가요. 그 사람이 무슨 죄를 지었든지 얼마나 큰 죄인이든지 상관없어요. 그냥 네가 여기다가 폭탄을 짊어지고 가가지고 미군 하나를 폭사시키고 죽으면 너는 무조건 천국에 가서 제일 높은 곳에 가서 아가씨 칠십 명이 너를 수종들어. 그래서 젊은 사람들, 이십 대의 젊은이들이 폭탄을 짊어지고 천국에 가려고 자살, 자살 테러범으로 뛰어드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 가고 싶지요? 천국 가고 싶은 이유가 뭐예요? 천국 가고 싶은 이유가 뭐예요? 죄 많은 이 세상, 고통 많은 이 세상에서 나에게 영원한 안식과 평화를 가져다 줄, 그래서 난 천국 가고 싶습니다. 그럼 이슬람 교회하고 똑같은 거예요. 뭐가 다른 거예요? 우리가 천국을 가려고 하는 이유는 뭐예요? 내가 휴가를 나왔어. 군, 군생활하는데 휴가를 나왔어. 그런데 집에 가면 편안해. 군세, 군대, 군대 안에서는 고참들이 괴롭히고 나를 힘들게 하고 기합 주고 나를 박박 긁어요. 그런데 휴가를 딱 나와서 서울역에 딱 왔어요. 내 집에 가면 편안해. 편안한데 편안함 때문에 내가 집에 가. 나를 나보다도 더 사랑하는 내 어머니가 나를 기다리고 계시고 나도 그 어머니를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고향에 가는 거예요. 내가 천국에 가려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서 당신의 목숨을 버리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기다리고 계시는 그 예수님 때문에 내가 천국에 가, 가고 싶어 하는 거예요. 우리 솔직하게 생각해 봅시다. 마지막 세상 떠날 때 내게 암이 찾아왔어요. 그러면 사람들은 가고 싶어 하지 않아요. 왜? 더 살고 싶어요. 암뿐만 아니라 어떤 사고로 인해서 내가 죽을 때쯤 됐어요. 그런데 두렵기만 해요. 왜? 지금까지 천국은 가고 싶었는데 천국을 가고 싶은 이유가 내가 사모하고 나를 사랑하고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고 정말 나를 위해서 당신의 목숨까지 바치고 지금도 그렇게 사랑하시는 예수님이 계신 그 사람은, 그리고 또 그 예수님만이 나의 전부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도 아니고 나의 전부입니다. 그 사람은 마지막 어떤 상태에서든지 주님 어서 나를 데려가 주세요. 나 이제 주님께 가고 싶어요. 주님께 가고, 이런 신앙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우리는 신앙이라고 하는 명목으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딱 해놓고 덕지, 이덕지 다른 세상의 것들을 다 가져다 놓고 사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자식들이 속을 새기는데 우리 부모들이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자식 때문에 살아. 자식 때문에 살지 마요. 그걸 신앙이라고 하지 마요. 내가 남편 때문에 살아. 아니요. 남편 때문에 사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 사랑해서 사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사는 거예요. 십자가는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 때문에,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의 십자가의 그 고통, 그걸로 나를 구원하셨고 정말 나를 그 사랑하는 그것 때문에 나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 정말 사랑하는 것, 그 사랑 때문에 이 세상에서 내가 받고 있고 견뎌야 되는 것이 십자가이지, 첫 번째는 하나님 세워놓고 두 번째 자식, 두, 세 번째 뭐 돈 해놓고 요거 안 되니까 요거 힘들어지니까 내가 그래도 요거 내가 극복하기 위해서 내가 기도하고 요거 때문에 내가 견디지요. 여러분, 그거 굉장히 위험한 신앙, 그거 알라신 신앙인 거예요. 첫 번째, 두 번째 자리가 뭔 줄 아셔야 돼요. 제가 첫 번째, 두 번째 어떻게 최고로 사랑하냐? 예, 저도 제 아내를 최고로 사랑하는 줄 알았어요. 저도 제 아내를 첫 번째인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 살아오면서 제가 느끼고 제가 고백해지는 게, 아, 전부로서 주셨구나. 하나님이 나한테 전부로 주셨구나. 이걸 깨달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전부 아닌가요? 아, 저만 전부인가 봐. 우리 다 전부예요. 그리고 신앙도요, 처음에 그랬던 것 같아요. 우리 젊은 날 뭐 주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뭐, 뭐 손들고 찬양하고 뭐 엎드려 찬양하고 떼굴떼굴 굴르고 막 그랬어도 실은 내가 좀 더 앞섰던 것 같아요. 근데 나이가 먹으면서 느끼는 게, 야, 나보다 하나님이 나를 더 사랑하시는구나. 제가 어제 수지를 다녀왔습니다. 수지에서 목사 안수를 받는 분이 한 분 계셔서 축하해드리려 갔다 오면서 차를 딱 타고, 하나님, 내가 이렇게 뺀질대고 내가 이렇게 못났는데도 하나님 이렇게 행복하게 살게 해주시는 이 은혜, 이게 다 은혜인데 하나님, 천국은 얼마나 은혜스러울까요? 다 은혜인데 정말 큰 은혜네요. 여러분, 우리가 느끼는 것이 은혜로 그렇게 느껴져야 돼요. 그분 때문에, 내가 사는 그것 때문에 우리가 감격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 부모님들, 내 자식은 나에게 독생한 자식이나 똑같은 거예요. 그 자식들까지도 말을 안 들어먹어요. 그런데 우리 주 예수님은 이 땅에 계셨을 때 내가 아무것도 임의로 말한 적이 없다. 내가 내 마음대로 한 것이 없다. 다 하나님의 뜻을 구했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했다. 전부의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떤 사람으로 만드시기를 원하시는 줄 아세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전부인 사람으로, 하나님 전부인 그 당신의 아들로 우리를 만들어 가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앞으로 우리의 남은 시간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빚어가시는지 한번 보세요. 정말 하나님밖에 없어요. 전부를 알게 해주실 겁니다. 왜요? 하나님은 독생하신 당신의 아들을 우리에게 전부로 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아들들이 있습니다. 우리 아들들이 처음에 제 집에 왔을 때 저한테 아버지, 아버지 그렇게 말한 애들이 아무도 없어요. 근데 얘네들이 크면서 아버지, 처음에 아빠 아빠 하다 유신이가 야, 아버지를 통일해. 아버지가 좋아. 그래서 아버지, 지들이 통일했어요. 아버지 이렇게 불렀어요. 근데 제가 지난주에, 이번 주 말고요, 지난, 지지난주 화요일에 우리 유신이가 아버지!
아버지 제발 그렇게 하지 마세요. 아버지 다치면 어떻게 해요? 아버지 그렇게 하지 마요. 아버지 아버지. 얘가 이러는데 막 이 안에서 막 감동이 오는 거예요. 왜 그런 줄 아세요? 화요일날 저녁에 제가 은혜체육관에서 우리 아들 싹 데려가서 배구를 가르치고 배구를 합니다. 거기에 미군 부대들도 많이 오고 막 그래요. 그래서 게임을 하는데 제가 이다 무릎에다가 아대를 두 개 하고 다 오십 대 넘은 사람들은 뒤에서 수비만 하는데 저는 중앙에서 공격을 해요. 아직도 제가 짱짱하다라는 거. 그런데 희한한 건 한번 공격하고 나면 다리 힘이 풀려가지고 푹푹 쓰러지는 거예요. 이제 약한 거지요. 그런데 제가 막 하다가 팍 하고 넘어지니까 유신이가 옆에서 심판을 보고 있다가 벌떡 일어나더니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다치면은 지가 나야. 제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겠더라고요. 우리 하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부르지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오늘은 열 번째! 아버지라고 한 그 이름이 우리에게 그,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결국 최후 순간 마지막 끝자락에서 우리를 성화시키셔서 아버지, 예수님, 나보다도 더 귀하게 예수님을 부르고 아버지를 부르는 그 자리로 우리를 만들어 가십니다. 다시 한번 우리를 점검하시고 우리의 신앙의 허와 실을 보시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가 없이 온전히 올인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